네, 정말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자, 그런 충격적인 사건을 일단 전해주세요.
네, 어제 국민의당이 대국민 사과했습니다. 대선 때 문재인 대통령 아들인 문준용 씨의 특혜 채용 의혹을 제기한 것에 대해서인데요. 당시 의혹의 근거로 제시했던 녹취와 카카오톡 대화가 조작됐다고 밝혔습니다. 대선 4일 앞둔 지난 5월 5일에 국민의당은 문준용 씨와 미국 뉴욕 파슨스 디자인 스쿨을 함께 다닌 동료의 증언이라면서 녹취를 공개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국민의당 당원 이유미 씨가 남동생과 짜고 목소리 연기를 하면서 가짜 녹취 파일을 만들어서 이준서 전 최고위원에게 건넨 것이라고 합니다.
아하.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사과를 하자마자 뉴스가 또 계속 쏟아졌어요. 그죠? 예.
네, 어제 JTBC 단독 보도가 있었는데요. 이유미 씨는 지시로 한 일이라고 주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국민의당이 증거를 조작했다고 지목한 이유미 씨가 당원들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를 밝힌 건데요. 여기서 자신의 억울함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한 위원장의 지시에 따라서 허위 자료를 만든 일이고 검찰 조사 받게 됐다면서 당이 보호해주지 않는다라는 억울함을 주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체포가 됐죠, 또. 긴급 체포가.
네, 어제 저녁 9시쯤 이유미 씨가 긴급 체포됐습니다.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포 혐의인데요. 검찰 관계자는 참고인 신분으로 조사했는데 피의자로 전환해 조사할 필요성이 있고 긴급체포 사유가 된다고 판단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군요. 어제는 뭐 국민의당에서는 당연히 대국민 사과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했는데, 이제 이 검찰 수사를 통해서 이 사실이 밝혀졌다면 타격이 더 컸을 테니까, 네. 그나마 직접 몇 시간이라도 먼저 밝히는 게 낫다고 판단한 것 같고요. 그래서 사과 형식을 취해서 일종의 정치적인 화해 제스처죠. 예. 미안하다. 사과.
미안하다고 끝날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긴 좀 너무 늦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선이 끝난 게 이미 50일 가까이 됐고, 고소 맞고소가 있었던 게 오래전인데, 물론 이제 당에서는 이 사실을 안 게 이틀 전이라고 발표를 하긴 했는데, 그러면 그 당사자가 지금 50일 가까이 혼자서 감당하고 있었다는 얘기잖아요.
예, 예.
예. 납득하기 어려운 점이 있고. 아, 오히려 알았지만 계속 타이밍을 봤다. 이렇게 설명한다면 말이 되죠. 그쪽에 훨씬 설득력이 있는데, 만약에 그랬다면은 이제 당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타이밍을 봤다는 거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문준용 씨, 피해자인 문준용 씨의 어떤 피해나 심적 고통, 이거는, 당의 피해를 막기 위해서 그건 뒀다는 거잖아요. 그동안 50일 이상.
예, 가해자의 이익을 위해서 피해자의 고통을 계속 방치한 거니까 제가 보기엔 이건 당사자의 사과를 받겠느냐 하는 게 첫 번째 의문이고, 두 번째로는 처음에는 평당원, 또 자원봉사자 이렇게 소개를 했단 말이죠. 근데 이유미 씨가 이제 전남 여수갑에 지난 총선 때 예비 후보였어요.
네, 출마 선언한 적이 있습니다.
네. 이용주 의원이 당선된 지역구입니다, 아마. 네, 제 기억으로는. 근데 이제 총선의 예비 후보로 출마를 했던 사람을 자봉이라고 했다는 사실 자체가 오히려 제가 보기에는 역풍 맞을 만한 해명인 것 같고, 예. 가능하면 축소하려고 했던 거죠, 의미를. 게다가 안철수 전 의원하고 카이스트 시절에 사제지간이었다고 지금 알려지고 있고.
네, 함께 책을 썼다라는 보도도 있습니다.
그리고, 진신 캠프에서 활동하면서 대표 저자로 책도 냈던 사람이에요. 예. 이렇게 되면 어떤 정치적 도의적 책임이 안철수 전 의원에게까지 미칠 만한 사안인 것 같고요. 가장 제가 보기엔 중요한 건 당에서는 자작이라고, 예, 발표를 했는데, 본인은 이준서 전 최고위원이 시킨 일이라고 하고 있는 거죠. 사실 이것도 당에서 자작이라고 발표하기에는 본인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상황에서 무리수였던 것 같고. 근데 이제 이 대목부터 이제 저는 의문입니다. 이준서 최고위원, 이 영입 1호로 청년 몫의 최고위원이 된 거란 말이죠. 최고위원이라고 하면 보통 우리가 다선 현역 의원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분은 그게 아니에요. 예. 30대에 그냥 청년 몫의 최고위원이 된 것이지 실제로 대선을 여러 차례 뭐 겪어본 다선이거나 또는 현역 의원이거나 아니란 말이죠. 근데 이분이 단독으로 그런 위험천만한 조작을 했다. 이거 굉장히 납득하기 어렵다.
네, 오늘 아침 국민일보 보도로 나온 게 있는데요. 국민일보와의 통화에서 나 혼자만의 선택으로 오픈된 건 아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또 이용주 의원한테 들려드린 적이 있다, 이렇게도 밝힌 바가 있고요.
들려드린 적이 있다.
예, 그렇게 언론과 통화를 했네요.
근데 이제 뭐 들려준 것하고 그것을 누군가 지시로 받아서 조작했다는 거 다르니까. 이용주 의원은 듣기만 했을 수도 있죠. 예. 이용주 의원까지.
물론 이 의원은 들은 바 없다라고 부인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용주 의원이 이제 인터뷰에서, 당시 인터뷰에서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이제 이게 복수의 사람으로부터 확인한 내용이다. 뭐, 여러 차례 확인한 사실이다. 본인은 뭐 확신을 했다는 당시의 표현 같은데, 그럼 지금 어쨌든 보도되는 거 상으로는 두 사람밖에 몰랐다. 이 정도까지 왔는데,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누구까지 알았느냐, 이게 포커스가 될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사실 이런 제보를 많이 겪어봤어요, 저는. 오랜 세월. 근데 실제 그런 제보를 받게 되면 몇 겹으로 크로스 체크를 하게 됩니다. 그래 놓고도 입 밖에 내기 힘든 거예요. 이런 상황은. 특히 대선 때는. 왜냐하면 대선의 공방은 대선이 끝난 이후에 무마되는 경우도 있지만 사안이 중대할 경우에 계속 가거든요. 네.
네, 실제로 투표 결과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선거 때 허위사실 유포는 굉장히 큰 범죄입니다.
예. 그런데 이제 대선을 처음 치르는 젊은 정치 지망생이라고 봐야 되죠. 그런 사람들이 <clears throat> 대선 나흘 전인가요? 이럴 때 이런 정도의 위험한 일을 스스로 판단해서 조작을 했다. 저는 그런 상황을 많이 겪어본 사람으로서 굉장히 상상하기 힘들다. 예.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사실. 그래서 결국은 누구까지 알았느냐 포커스가 될 거라고 보고, 이런 내용을 대선에서 자신 있게 조작해서 발표하려면 기본적으로 기본 소스부터 있어야 돼요. 여기서 이제 녹취록이라고 그때 당시에 나왔던 내용들을 보면 최소한 기본 사실들 베이스 하에 거짓말을 한 거거든요. 기본 사실들을 누군가 제공했다. 그리고 그 위에 대본을 짜고 그리고 실행했다. 실행자였던 액션을 했던 사람이지 액션 플랜을 짠 사람은 따로 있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추정해 봅니다. 이제 앞으로 관련 뉴스가 앞으로 많이 나오겠죠. 이 사건은 국민의당이 아주 크고 긴 상처를 남길 것 같네요. 예. 다음 뉴스는요?
네, 어제 한승희 국세청장 후보자의 인사청문회가 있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송영길 박영선 의원이 최순실 씨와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해외 은닉재산 문제를 집중적으로 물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의원은 최순실 씨가 박정희 전 대통령의 비자금을 관리했다라는 관련 단서를 확보했냐라고 물었고요. 한 후보자는 직접 스위스를 간 적도 있냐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한 후보자는 즉각 답변하지 않고 침묵을 지켰는데요. 또다시 물었습니다. 송 의원이 이재용 부회장의 해외 계좌도 확보해서 자진신고 받았고 그 신고 액수가 5천억이냐라고 묻자 한 후보자는 조사가 진행 중인 사건이지만 특혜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질의였는데 저희가 어제 이 인사청문회에서 있었던 질의 내용을 준비하려고 했는데 준비를 못했나 봐요. 왜 준비를 안 했죠? <laughs> 어제 준비하기로 했었는데. 자, 이 내용은 간단하게 요약하면 어제 국세청장 청문회에서 송영길 박영선 의원이 거의 유사한 질문을 했죠.
네, 그렇습니다.
역외 탈세 자발적 신고 기간이 2015년에 있었는데 이 기간 동안 이재용 부회장이 5천억을 신고했다고 하는데 사실이냐? 네.
사실이냐고 물었는데, 한승희 국세청장 후보는 뭐 개별 납세자에 대해서는 확인해 줄 수 없다. 이게 원론적으로 맞는 얘기죠. 원론적으로 맞는 얘기인데, 그리고 또 그 책임이 당시 국세청장이 아니었기 때문에 후보에게 전적으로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이 질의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제가 보기에 굉장히 중요한 질의인데 뉴스가 별로 없어요. 거의 없어요. 왜 중요하다고 보냐면, 첫 번째로는 5천억을 탈세하고 아무런 처벌을 받지 않고 지나갔다면, 만약에 이런 사실이 실제로 있었다면, 이거는 일개 청, 국세청 단위에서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죠. 예. 이거는 거꾸로 말하면 5천억에 해당되는 삼성 비자금을 합법화하는 길을 국세청이 열어준 거란 말이죠.
네, 어제 박영선 의원이 그런 차원의 질문들을 했습니다.
예.
정권 차원에서 딜이 있었던 거 아니냐라고 따져 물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기서 이제 딜이라고 하면 이게 혹시 정유라를 지원하고 그 대가로 받은 거래 중 일부가 아니냐, 이런 의혹 제기거든요. 물론 그렇게 워딩은 나오진 않았어요. 근데 그 함의는 그렇다고 보여지는데, 지금 그 후보에게 당사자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런 질문을 한 이유는 뭐냐면, 최순실 세무조사가 현재 진행 중이라고 하고 재벌들 탈세 집중 관리하겠다고 했는데, 지난 정권에서 이 5천억 역외 탈세 신고건이 사실이냐, 사실이라면 이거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청장이 되면, 이런 질문이거든요. 네, 당연한 질문이고 주목해야 되는 사안인데 크게 보도가 안 됐습니다. 5천억이 누구 애 이름이 아니잖아요. 5천만 원도 아니고 5천만 원 탈세해보세요. 5천만 원만 탈세해도 감옥 갑니다.
5천만 원도 없습니다. <laughs>
근데 5천억이 이게 사실이 확인이 돼야 되겠지만 어제 두 의원이 지금 질의를 했는데, 5천억이 만약에 역외 탈세를 자진 신고했다는 이유만으로 그냥 넘어갔다면 큰일이죠. 아주 아주 큰일인데, 언론 보도가 거의 없어서 따로 짚어봤습니다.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지난해 삼성과 최순실 씨가 이른바 말세탁했다라는 보도 여러 차례 알려드렸었는데요. 삼성은 이에 대해서 계속 부인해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검찰 조사에서 정유라 씨가 삼성이 먼저 말세탁 제안했다라는 이야기했다고 SBS가 어제 보도했습니다.
뭐 정유라 씨 진술을 다 믿을 수는 없는데 저는 이 대목은 개연성이 충분히 있다 이렇게 봐요. 그러니까 말 세탁을 삼성 입장, 삼성은 법정에서 이제 최순실 씨한테 속았다는 거거든요. 자기들이 제안한 게 아니라. 근데 정유라 씨는 지금 삼성이 그걸 제안했다는 거잖아요. 개연성이 있다고 보는 이유는 뭐냐면 당시 최순실 씨가 VIP가 말을 사주라고 했지 빌려주라고 했냐고 불만을 승마협회 박원호 전무한테 했었다. 그런 보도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소유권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을 고민하지 않을 수 없었다. 당시 삼성이. 그래서 이렇게 어렵게 말세탁 쿠션으로 해결하는 묘안을 냈던 게 아니냐.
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네, 그런 대목입니다. 말세탁 얘기 계속 나오네요. 네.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어제 삼성 전직 고위 임원들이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 증인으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들 모두 증언을 거부했습니다.
이 말세탁 관련이 뭐니 물어볼 수 있는 대상자들인데 다 거부한 거죠, 다.
네, 형사재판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거부 사유 밝혔습니다.
본인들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것도 말 안 해요. 그러니까 모든 증언을 다 거부한 건 사실 이런 거는 처음입니다. 증인들이 안 나오면 모를까. 나와서 전면적으로 모두 다, 뭐 재벌의 소속 임원들이 재판에 나와서 증언을 한 적이 많거든요, 과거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삼성 직원들은 아무도 말을 안 하는 거죠, 지금. 무슨 말도. 대단합니다. 예. <laughs> 자, 다음 뉴스는요.
정유라 씨가 삼성의 승마 지원금이 다른 선수에게 가지 못하도록 개입했다라는 채널A 보도도 있었습니다. 박원호 전 승마협회 전무는 최근 검찰에 출석해서 한 이야기인데요. 승마 관련 전문 지식이 없는 최순실 씨를 대신해서 정유라 씨가 선수 선발 전반에 관여한 것으로 안다라고 진술했다고 합니다.
이 얘기는 그런 얘기죠. 원래 이제 승마협회를 통해서, 그림으로는 혼자, 정유라 씨 혼자를 지원한다고 할 수 없으니까 삼성이. 그림으로는 6명을 뽑아서 지원하는 것으로, 그림을 그렸어요. 예. 그래놓고 이제 마사회에서도 국가대표, 감독급을 데려갔죠. 근데 6명을 결국 안 뽑았어요.
네, 애초부터 정유라 씨 한 명을 위한 지원이었다라는 게 보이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근데 아마도 저는 삼성에서는 몇 명이 가기를 원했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이 컴플리트가 되잖아요. 네, 위장이 되는데 그럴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모조리 다 거절했죠. 그러면 삼성이 거꾸로 정말 그 올림픽, 2020년 올림픽에서 승마 금메달을 따기 위한 프로젝트였다면 삼성이 돈을 주는 갑이잖아요. 돈을 주는 사람이 갑이니까 보통은 거절해도 무조건 선수를 보내거나 압박해야 되는데 거꾸로 이쪽에서 거절하면 안 보내는 것으로 최순실 씨가 원하는 대로 다 진행이 됐죠. 카불이 사실은 최순실 씨 쪽이 갑이었다는 거죠. 예. 그 얘기는 여러 차례 나왔는데. 예. 그런데 그 중에 선수 선발에 관한 내용은 정유라 씨가 개입을 했고, 정유라 씨가 아무것도 모른다고 했는데, 정유라 씨가 개입한 정황들이 많이 나오니까 영장은 저는 세 번째는 이례적이지만 재청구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자, 관련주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재판 중이라서 그런지. 뉴스 하나 정도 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난달 25일 청와대 경호실이 이영선 전 경호관 파면했습니다. 직위해제 상태로 경호실 본부에 근무하다가 징계 처분 받은 건데요. 명예를 실추했다라는 것이 징계 사유입니다.
당연한 뉴스로 하나 더 합시다. 너무 짧아서 <laughs> 코멘트할 게 없어요.
네, 그리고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빅터 차 CSIS 한국 석좌 겸 조지타운대 교수를 차기 주한 미국 대사에 내정했다고 알려졌습니다.
또 나왔네요. CSIS. 제가 지난주 내내, 예, 외교안보 분야의 탑 싱크탱크인데 여기 부소장 이 확연한 친일본적인 인사고 친일본적인 발언도 많이 해왔고 그리고 이제 이 CSIS의 일본 재단, 예, 사카와 재단의 자금도 많이 들어갔고 지원도. 그래서 친일본적인 성향을 띈다. 거기에 소속되어 있는 한국계죠. 예. 이분은 나름 유명한 분입니다. 네오콘으로.
네, 부시 행정부에서도 일을 했었습니다.
네, 대북 강경책으로 유명한 분이죠. 거의. 일본의 대북 정책과 거의 맥을 같이 하는 주장을 오랫동안 해왔던 분입니다. 네. 지금 우리 상황에서는 한국계이긴 하지만 전혀 반갑지 않은. 네. 오늘 드린 적이 있다.
예, 그렇게 언론과 통화를 했네요.
근데 이제 뭐 들려준 것하고 그것을 누군가 지시를 받아서 조작했다는 건 다르니까. 이용주 의원은 듣기만 했을 수도 있죠. 예. 이용주 의원까지.
물론 이 의원은 들은 바 없다라고 부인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용주 의원이 이제 인터뷰에서, 당시 인터뷰에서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이제 이게 복수의 사람으로부터 확인한 내용이다. 뭐, 여러 차례 확인된 사실이다. 본인은 확신을 했다는 당시의 표현 같은데, 그럼 지금 어쨌든 보도되는 거 상으로는 두 사람밖에 몰랐다. 이 정도까지 왔는데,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누구까지 알았느냐, 이게 포커스가 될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사실 이런 제보를 많이 겪어봤어요, 저는. 오랜 세월. 근데 실제 그런 제보를 받게 되면 몇 겹으로 크로스 체크를 하게 됩니다. 그래 놓고도 입 밖에 내기 힘든 거예요. 이런 상황은. 특히 대선 때는. 왜냐하면 대선의 공방은 대선이 끝난 이후에 무마되는 경우도 있지만 사안이 중대할 경우에 계속 가거든요. 네.
네, 실제로 투표 결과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선거 때 허위사실 유포는 굉장히 큰 범죄입니다.
만약에 그랬다면은 이제 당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타이밍을 봤다는 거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문준용 씨, 피해자인 문준용 씨의 어떤 피해나 심적 고통, 이거는 당의 피해를 막기 위해서 그건 뒀다는 거잖아요. 그동안 50일 이상. 예, 가해자의 이익을 위해서 피해자의 고통을 계속 방치한 거니까 제가 보기엔 이건 당사자의 사과를 받겠느냐 하는 게 첫 번째 의문이고, 두 번째로는 처음에는 평당원, 또 자원봉사자 이렇게 소개를 했단 말이죠. 근데 이유미 씨가 이제 전남 여수갑의 지난 총선 때 예비 후보였어요.
네, 출마 선언한 적이 있습니다.
네. 이용주 의원이 당선된 지역구입니다, 아마. 네, 제 기억으로는.
근데 이제 총선의 예비 후보로 출마를 했던 사람을 자봉이라고 했다는 사실 자체가 오히려 제가 보기에는 역풍 맞을 만한 해명인 것 같고, 예. 가능하면 축소하려고 했던 거죠, 의미를. 게다가 안철수 전 의원하고 카이스트 시절에 사제지간이었다고 지금 알려지고 있고.
네, 함께 책을 썼다라는 보도도 있습니다.
그리고 진신 캠프에서 활동하면서 대표 저자로 책도 냈던 사람 바로 체포가 됐죠, 또. 긴급 체포가.
네, 어제 저녁 9시쯤 이유미 씨가 긴급 체포됐습니다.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포 혐의인데요. 검찰 관계자는 참고인 신분으로 조사했는데 피의자로 전환해 조사할 필요성이 있고 긴급체포 사유가 된다고 판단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군요. 어제는 뭐 국민의당에서는 당연히 대국민 사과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했는데, 이제 이 검찰 수사를 통해서 이 사실이 밝혀졌다면 타격이 더 컸을 테니까, 네. 그나마 직접 몇 시간이라도 먼저 밝히는 게 낫다고 판단한 것 같고요. 그래서 사과 형식을 취해서 일종의 정치적인 화해 제스처죠. 예. 미안하다. 사과.
미안하다고 끝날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긴 좀 너무 늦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선이 끝난 게 이미 50일 가까이 됐고, 고소 맞고소가 있었던 게 오래전인데, 물론 이제 당에서는 이 사실을 안 게 이틀 전이라고 발표를 하긴 했는데, 그러면 그 당사자가 지금 50일 가까이 혼자서 감당하고 있었다는 얘기잖아요.
예.
예, 납득하기 어려운 점이 있고. 아, 오히려 알았지만 계속 타이밍을 봤다. 이렇게 설명한다면 말이 되죠. 그쪽에 훨씬 설득력이 있는데, 그러면요. 예. 이렇게 되면 어떤 정치적 도의적 책임이 안철수 전 의원에게까지 미칠 만한 사안인 것 같고요. 가장 제가 보기엔 중요한 건 당에서는 자작이라고, 예, 발표를 했는데, 본인은 이준서 전 최고위원이 시킨 일이라고 하고 있는 거죠. 사실 이것도 당에서 자작이라고 발표하기에는 본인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상황에서 무리수였던 것 같고. 근데 이제 이 대목부터 이제 저는 의문입니다. 이준서 최고위원, 이 영입 1호로 청년 몫의 최고위원이 된 거란 말이죠. 최고위원이라고 하면 보통 우리가 다선 현역 의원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분은 그게 아니에요. 예. 30대에 그냥 청년 몫의 최고위원이 된 것이지 실제로 대선을 여러 차례 뭐 겪어본 다선이거나 또는 현역 의원이거나 아니란 말이죠. 근데 이분이 단독으로 그런 위험천만한 조작을 했다. 이거 굉장히 납득하기 어렵다.
네, 오늘 아침 국민일보 보도로 나온 게 있는데요. 국민일보와의 통화에서 나 혼자만의 선택으로 오픈된 건 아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또 이용재 의원한테 들려드린 적이 있다, 이렇게도 밝힌 바가 있고요. 네, 정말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자, 그럼 충격적인 사건을 일단 전해주세요.
네, 어제 국민의당이 대국민 사과했습니다. 대선 때 문재인 대통령 아들인 문준용 씨의 특혜 채용 의혹을 제기한 것에 대해서인데요. 당시 의혹의 근거로 제시했던 녹취와 카카오톡 대화가 조작됐다고 밝혔습니다. 대선 4일 앞둔 지난 5월 5일에 국민의당은 문준용 씨와 미국 뉴욕 파슨스 디자인 스쿨을 함께 다닌 동료의 증언이라면서 녹취를 공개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국민의당 당원 이유미 씨가 남동생과 짜고 목소리 연기를 하면서 가짜 녹취 파일을 만들어서 이준서 전 최고위원에게 건넨 것이라고 합니다.
아하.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사과를 하자마자 뉴스가 또 계속 쏟아졌어요. 그죠? 예.
네, 어제 JTBC 단독 보도가 있었는데요. 이유미 씨는 지시로 한 일이라고 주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국민의당이 증거를 조작했다고 지목한 이유미 씨가 당원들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를 밝힌 건데요. 여기서 자신의 억울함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한 위원장의 지시에 따라서 허위 자료를 만든 일이고 검찰 조사 받게 됐다면서 당이 보호해주지 않는다라는 억울함을 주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